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스타벅스를 갔었는데 스타벅스가 오늘 만석이에요. 스타벅스 가서 쿠폰 써서 그 봄딸기 쉐이크 먹으려고 했더니 만석입니다. 그래서 여기 맞은편에 왔어요. 여기 배스킨라빈스 하이브요. 근데 여기도 손님이 계시네요. 원래 한 테이블 두 테이블도 없는 데거든요. 근데 여기 사람이 없는 걸 알고 어떻게 손님들이 와서 계시네요. 그래서 크게는 얘기를 못 하겠네요. 그래서 마이크를 차긴 찼는데 소리가 잘 들어갈런지 모르겠어요. 저번에는 마이크 차고 얘기했는데도 소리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귀엽지요? 음, 얘는 부리부리고요. 그 뭐 이어폰 줄이나 이런 거 긴 줄 이렇게 감아가지고 요걸로 이렇게 한번 싸주면 되는 겁니다. 오늘은 토요일. 네, 이제 여행 갔다가 돌아왔고요. 음, 여행 갔다 온 얘기 해드리려고요. 이번에는 나트랑 네 번째 다녀왔고요. 호텔도 같은 호텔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식당도 거의 비슷한 데 갔어요. 뭐 유명 맛집이 나트랑이 워낙 작아서 거의 비슷한 데서 먹었는데, 새로운 데 먹은 데는 생선 쌀국수, 생선 쌀국수는 새로운 데서 먹었어요. 현지인 맛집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은 제가 거기 다 찍어서 올렸거든요. 거기 가서 한번 꼭 드셔보세요. 거기 돼지갈비 쌀국수도 파는데 그것도 맛있어요. 약간 설렁탕 같은? 음, 맛있습니다. 냄새도 안 나고 고기도 부드럽고 그거 먹었고, 그리고 저녁에는 돌아다니다가 바베큐 집을 하나 찾았어요. 근데 뭐 닭 날개, 닭 염통, 뭐 개구리구이, 뭐 닭 오돌뼈 요런 건데 생물이에요. 그리고 숯불, 숯불이 나오고 생물로 나오는데 양이 적지가 않아요. 한 열 개, 열 몇 개 나와요. 근데 숯불에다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구워 주진 않으시고 서빙 해주시고요. 야채 주시고, 그리고 한국 사람이 가면은 김치를 또 따로 주세요. 그래서 구워 드시면 되는데 그게 일 인분에 뭐 육천 원부터 팔천 원? 근데 일 인분이 적지 않아요. 두 명이서 삼 인분 먹으면은 배가 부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날 닭 오돌뼈라고 아시나요? 그 닭 가슴 있는데 물렁살 있잖아요. 그거, 그거만 나 모여있는 거 한 열 개 됐은 거예요. 그거 먹고, 그다음에 닭봉, 아, 안주 네 개 먹었네요. 닭봉 먹고, 그다음에 개구리구이, 그것도 생으로 나오더라고요. 생 개구리구이 세 마리 나오는 거. 근데 개구리가 되게 컸어요. <laughs> 징그러웠지만 맛은 아주 좋았습니다. 그거 먹고 추가로 하나 더 먹었는데, 아, 아니네요. 추가로 먹었던 게 닭봉이네요. 그럼 세 개 먹은 거예요. 닭 오돌뼈 먹고, 개구리구이 먹고, 그다음에 닭봉, 요렇게 안주 세 개, 그다음에 맥주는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타이거 병으로 된 거 열 개 먹었어요. 둘이. 그렇게 해가지고 삼만 원이 안 나왔죠. 지금 가격이 생각이 안 나는데 삼만 원이 안 나왔습니다. 맥주가 이만 동이니까 하나 천 원이에요. 그 맥주가 만 원이고 안주가 한 이만 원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삼만 원이 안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먹었는데 아주 맛있어요. 그 집도 올렸거든요. 근데 그런 집들이 되게 많아요. 그 현지인 오토바이가 많이 세워져 있고 해산물 파는 집 요런 데 가시면 거의 다 그런 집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그 메인 호텔 있는 데 있잖아요. 제가 묵었던 호텔도 메인에 있거든요. 리게일리어 골드 호텔이라고. 거기 메인에 있는 데서 드시지 마시고 조금 올라가세요. 그 바닷가 반대쪽으로. 그러면은 그런 식당들이 상당히 많아요. 현지인들이 맛있게 먹는 식당들이 가격도 싸고 맛도 좋고. 저희가 그거를 마지막 날에 먹어서 다행히도, 마지막 날도 거기 안 갔으면은 몰랐겠죠. 못 먹었을 거예요. 근데 마지막 날은 알아서 먹었습니다. 역시 한국에 오면 또 현타가 오죠. 음. 밤에 도착하니까 집에 오니까 새벽 두 시예요. 근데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러 나갔죠. 그러고 나니까 오늘 되게 피곤하더라고요. 어제 일하고 오늘 일하고. 저는 주말에 좀 바쁘거든요. 내일도 좀 바쁠 거예요. 저희는 날씨가 좋으면 바빠요. 그래서 내일도 바쁠 겁니다. 그래서 내일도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일하고 이제 월요일, 화요일 쉬니까요. 네, 월요일은 성수동에서 지금 그 짱구 팝업 스토어 같은 걸 하, 하더라고요. 지에스랑 협업해서. 거기 성수동에 가면 지에스 매장인데 도어 투 도어라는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매장이 있어요. 근데 거기는 생맥주도 팔고 뭐 커피도 팔고 이것저것 다 파는 일반 지에스 매장과는 다릅니다. 근데 거기에서 짱구랑 협업해서 팝업 스토어를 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월요일은 성수동 가서 그거 촬영해서 올게요. 그것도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촬영하고 뭐 스타벅스 가서 신메뉴 먹지 않을까 싶네요. 음료는 저희가 더 이상 먹을 신메뉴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디저트, 딸기로 된 디저트 그거 신메뉴 한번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월요일은 집에 가서 저는 그거 볼 거예요. 아직도 안 봤어요. 더 글로리. 네, 유튜브에 지금 막 그 요약본 막 뜨잖아요. 근데 안 봤어요. 네, 그게 뜨면은 그냥 바로바로 패스했습니다. 제대로 보고 싶어서. 그거 한번 지금 여섯 편인가 올라왔죠. 여섯 편인가 여덟 편인가. 그거 한번 시작하면 다 볼 것 같아서 아예 시작을 안 했어요. 지금 주말은 제가 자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날 새벽에 나가서, 그래서 월요일날 저녁에 편하게 누워서 여섯 편 다 볼 겁니다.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 완벽한 복수를 하는 것 같죠? 저는 아직 안 봤지만 여러분 제가 보고 나면 같이 이야기하도록 해요. 마음 같아서 라이브를 한번 켜보고 싶은데 네, 아무도 들어올 것 같지 않아서 켤 수가 없네요. 그래도 한번 켜볼까요? 연습 삼아. <laughs> 그래서 이번 여행은 음, 한 네 번째 정도 되니까 좀 외국 같지가 않더라고요. 약간 부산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지역을 너무 이렇게 연달아 가면 안 되나 봐요. 제가 코로나 전에 오 년 전에 가고, 그리고 딴 데를 돌아다니다가 코로나 풀리고 나서 지금 세 번을 갔거든요. 십일월 달, 일월 달, 삼월 달. 그랬더니 부산 같아요. 음식도 좀 약간 질리는 면도 있고. 네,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한 군데를 쭉 가지 마십시오. 제가 좀 꽂히는 게 심하잖아요. 한번 꽂히면 막 계속하고 계속하고 막 계속 먹고 그게 좀 심하거든요. 이번에 완전히 꽂혀가지고 갔었는데 그렇게 가지 마세요. 질립니다, 사람이. 네, 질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좀 갈 데가 없더라고요. 나트랑이 워낙 작아서. 네, 저는 다음 달에는 뿌꾸옥에 갑니다. 네, 뿌꾸옥은 초행이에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호치민 같은 데보다는 이렇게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휴양지가 좋더라고요. 그냥 리조트에서 수영이나 하고 누워 있다가 나가서 맛있는 거나 먹고. 음, 저는 뭐 어디를 가도 다 똑같이 움직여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 먹고 일찍 헬스하고, 그다음에 수영장 가서 이제 수영도 하고 태닝도 하고 잠도 좀 자고, 그리고 한 두 시까지 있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죠. 점심을 조금 먹고 돌아다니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호텔에 들어와서 잠깐 한두 시간 쉬었다가 다시 저녁에 이제 술을 한 잔 먹으러 나갑니다. 이게 일과예요. <laughs> 맨날 똑같아요. 어디를 가나 이런 스케줄로 움직여요. 어, 이제 예전처럼 하루 종일 못 돌아다니겠더라고요. 중간에 숙소에 들어가서 한번 쉬어줘야지 계속 다닐 수가 없어요. 안 그러면 너무 피곤해요. 막 여행 온 게 아니고 고행을 하러 온 게 돼버려가지고, 음, 제가 예전에 한 육 년 전, 칠 년 전만 해도 여행 가면 하루에 막 삼십 킬로미터씩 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지금은 뭐 십 킬로미터 걸으면 많이 걸은 거죠. 음, 지금은 어우, 너무 피곤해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지금은 쉬엄쉬엄 여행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는 이번에 유난히 어르신들 패키지가 많았어요. 근데 패키지로 오신 할머니분 같은데 약간 저혈당이 오셨나 봐요. 좀 힘드셨겠죠. 그 좁은 비행기를 타고 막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근데 다행히 의사 선생님이 한번 계셨나 봐요. 그래서 혹시 혈당기 가지고 계신 분 계시냐고 했는데 또 다행히 누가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갖다 주셔서 혈당 재고 했는데 별일 없이 잘 내리셨습니다. 다행이었어요. 음, 그래도 그 선생님이 계셔서 의료인이 아무도 없었으면은 조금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 의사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별일 없이 잘 끝났습니다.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뭐 그게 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뭐 피곤한 데다가 또 약까지 먹었더니 거의 기절한 상태로 왔죠. 갈 때도 거의 기절한 상태로 갔고, 그래서 이번에는 비행기에서 잠 잘 잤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조금 쉬다가, 아시죠? 토요일은 저에게 힐링의 시간입니다. 혼자 카페에서 이렇게 노닥거리고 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하는 거. 네, 이제 편집을 좀 하고 앉아서 좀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일요일이거든요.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네, 저 영상 매일 업로드 되니까요. 제 영상도 한 번씩 꼭 봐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